발난방기 자동온도 조절 기능이 탁월한 한일 전기히터 난로는 작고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며 아담한 크기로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매우 인기가 높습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온도 상승과 안정적인 온도 유지 덕분에 따뜻함을 오래 느낄 수 있다고 평가하며 디자인이 세련되고 미끄럼 방지와 안전장치가 잘 갖추어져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회전 기능과 절전 모드, 저소음 기능이 더해져 편리함과 쾌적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무게가 가볍고 이동이 간편하여 언제 어디서든 따뜻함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구매자들은 품질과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빠른 난방과 안전한 사용 환경을 제공하는 이 제품이 최고의 선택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